한 남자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자꾸 다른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여자들은 반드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닌 척. 이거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은 남자를 유난히 좋아하는 여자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시나요? 이걸 진짜 제대로 알고 계신 분들보다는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그건 바로 절대 남들 앞에서는 자신이 남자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지도 보여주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잘 모르는 남자들은 저런 모습에 무조건 속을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여자가 아니라고 하는 말을 무조건 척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지만 그렇다고 그 말을 절대 곧이곧대로 믿어서도 안 된다는 거죠. 이게 팩트입니다. 분명 대화할 때 느낌은 남자 좀 만나본 것 같은데 자꾸 말은 주변에 남자 한 명 없다고 말을 한다면 그건 무조건 경계하면서 알아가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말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앞에서 순진한 척하는 사람들이 뒤에서는 완전히 다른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걸 말이죠. 그래서 저렇게 이미지 메이킹을 잘하는 여자들은 일상과 일탈을 굉장히 잘 구분해서 행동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범위에서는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만나고 있는 여자의 평소 이미지가 너무 깔끔하고 완벽하다면 여러 가지 상황들을 대입시켜서 그녀의 원래 모습이 진짜 저 모습이 맞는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여러분들은 이것만 꼭 기억하세요. 요즘은 조심스럽게 누군가를 알아가는 게 당연한 거지 절대 호구 같은 행동이 아닙니다. 두 번째, 알아가는 걸 좋아한다. 이건 진짜 무조건인데 남자 좋아하는 여자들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알아가는 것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한마디로 소수의 사람들을 진지하게 만나는 것보다 다수의 사람들을 가볍고 재밌게 알아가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친구와 만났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상황들이 자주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다른 커플들과 같이 만나서 놀자는 말을 너무 자주 한다거나 혹은 친구들을 만나는 자리에 무조건 남자가 한두 명은 포함이 되어 있다면 그 여자는 남자를 상당히 좋아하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저런 유형의 여자들은 새로운 사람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에 대해서 별로 거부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기준에서 괜찮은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진짜 금방 친해집니다. 그리고 썸남이나 남자친구에게는 친구라고 말을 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알아가는 것에 대해서 전혀 죄책감을 갖지 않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사람 많은 곳을 유난히 좋아하면서 새로운 사람을 알아가는 것에 대해서 너무 호의적인 여자는 반드시 경계하면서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이 좋아 새로운 사람이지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새로운 남자 알아가는 것을 좋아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 세 번째, 저장을 하지 않는다. 이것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던데 중요한 거니까 끝까지 들어보세요. 어장 관리가 습관이 되어 있는 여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알아가고 있는 남자들의 번호를 잘 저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장을 하기에는 너무 많은 남자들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죠. 또한 번호를 저장하게 되면 자신의 주변에 남자가 많다는 사실을 숨기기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번호를 잘 저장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진짜 괜찮은 남자가 나타났다 하면 그때 그 남자의 번호만 저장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후보들 중에서 진짜 괜찮다는 남자들 몇 명만 추려서 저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런 유형의 여자들은 같이 있을 때 모르는 번호로 갑자기 전화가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특히 저런 전화가 왔을 때는 급하게 자리를 피해서 전화를 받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알고 조금만 유심히 관찰을 해봐도 금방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녀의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지 않은 번호로 연락이 자주 온다면 한 번쯤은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